이번에 가볼 촬영지는 영화 지슬에서 토벌대가 주둔하고 있던 곳입니다. 이곳은 제주도에 위치한 제주 돌문화공원입니다. 자세한 촬영지 위치는 제삼 코스의 도란마을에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약 백만 평의 제주 돌문화공원은 코스 하나에 빠르게 돌면 대략 한 시간이 넘고 여유롭게 전체 코스를 다 본다면 반나절을 잡아야 다 돌 수 있을 정도로 넓고 다양한 구경거리가 많습니다. 영화 속에서 이곳은 토벌대가 주둔하고 민간인들이 학살당하던 장면을 촬영한 장소입니다. 전통 초가마을은 실제로 제주 사삼 사건 당시 사라진 중간산 마을을 재구성한 곳이어서 도란마을에서 영화를 찍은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도란마을에는 여러가지 전통 예술 체험도 있으니 방문하시기 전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